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공장부지 매매입니다. 위치는 포천시 만세교리에 위치한 매물이며 4차선에 접한 위치의 공장부지입니다. A부지부터 C부지까지 100평대부터 400평대까지 다양합니다. 4차선에 접한 위치, 신북 IC까지 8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형 차량 및 컨테이너 차량 진입 가능한 구조입니다. 현재 부지는 토목공사부터 완공까지 조건으로 평당 280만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업종 선택폭이 넓습니다. 공장 부지 매매 매물번호 829번입니다. 평당 280만원이며 토목부터 완공까지 조건입니다. 4차선 접한 위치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업종 선택폭이 넓습니다. A부지는 대지 3,414제곱미터, 1,033평이며 B부지는 대지 2,019제곱미터, 611평입니다. C부지는 대지 1,652제곱미터, 500평입니다. 공장 및 상가로 매우 좋은 위치의 부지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더스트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다 좋은 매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